독일의 좋은 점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 볼게요. 첫 번째, 미세먼지 없는 맑은 공기, 파란 하늘, 산책하기 좋은 공원이 어디에든 있다. 두 번째, 슈퍼에서 장볼 때 물가가 싸서 좋다. 특히 과일, 야채, 유제품, 맥주, 와인 등등 먹는 거는 한국보다 훨씬 싸다. 세 번째, 아이들이 대학 다닐 때까지 교육비가 거의 들지 않는다. 네 번째, 주변 유럽 국가들을 언제든지 쉽게 여행할 수 있다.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. 다섯 번째, 남을 신경 쓰지 않은 문화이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는 스트레스가 덜하다. 여섯 번째, 병가뿐만 아니라 휴가도 필요할 때 눈치 안 보고 쓸 수 있다. 일곱 번째, 아우토반, 고속도로 이용이 공짜다. 여덟 번째, 워라밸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좋다. 유럽 사람들에 비해 한국인들이 피부가 좋고 그들보다 몸이 조금 더 날씬하고 조금 더 이뻐서 조금만 꾸며도 예쁘다는 소리 쉽게 듣는다. 개인적으로 이게 독일살이에서 제일 좋은 점이라고 생각한다. 그럼 독일살이 안 좋은 점을 얘기해 볼게요. 높은 세금, 병원 가기 힘듦, 아파서 병원 가야 하는데 삼 일 후에 의사를 볼 수 있음. 아예 새로운 환자를 안 받아서 못 가는 경우도 있음. 서비스라는 게 없음. 불친절에 익숙해져야 함. Termin 문화, 어디를 가든 약속을 잡아야 함. 아파서 병원 갈 때, 수리공들 부를 때, 레스토랑 갈 때, 문제가 있어 상담할 때 등등 인간을 만나서 얘기하려면 약속은 무조건 필수. 길고 어두운 겨울. 다섯 시면 벌써 어두워짐. 여름 빼고 날씨가 구려서 우울증 걸리기 딱 좋음. 일요일 공휴일은 모든 상점이 다 닫음. 가족들과 강제 집밥. 특히 크리스마스 같은 긴 공휴일 전에는 전쟁 난 것처럼 장봐야 함. 독일어, 언어 장벽. 그보다 더 힘든 건 친해지기 힘든 독일인들의 성격. 사람들 묵뚝뚝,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음. 독일 음식 맛이 없음. 그리고 짬. 외식을 하고 싶어도 먹을 게 없다는 게 함정. 밤문화가 없음. 밤에 갈 곳이 없음. 느린 서비스. 사람들이 일할 마음이 없음. 아니 돈 벌 생각이 없어 보임. 인종에 대한 차별을 느끼거나 당할 수 있음. 월세가 비쌈. 여긴 전세가 없음. 인건비, 전기값, 수리비가 폭탄임. 예를 들어서 세탁기 인터넷에서 사면 진짜 집 앞에 놓고 감. 집 안에 놔주는 건 따로 돈을 더 내고 미리 신청해야 함. 카드 안 받는 곳이 아직도 있음. 현금 챙겨 다녀야 함. 향수병 한 번씩 꼭 찾아옴. 관공서 느린 서비스. 서비스라는 게 없고 무조건 한 달 정도는 기다려야 함. 답장이 오면 그나마 다행. 내가 먼저 연락해야 함. 치안이 생각보다 별로임. 씨씨티비가 없어서 무슨 나쁜 일 생기면 그냥 당하는 거임. 자, 어디서 살고 싶으세요? 대한민국은 정말 살기 좋은 참 좋은 나라입니다.